안녕하세요 여러분, 쭈리입니다. 제가 오늘은 썰풀기 영상을 가져왔는데 제가 오늘 풀어볼 썰은 어 뭐였더라? 어, 아 잠시만요 여러분, 제가 주제를 정했는데 어... 아 맞다. 인스타 협찬 제의 받은 썰이고요. 그럼 시작해볼게요. 일단 어느 날 제가 잠을 자고 일어났더니 어, 디엠으로 뭐가 와 있는 거예요. 협찬 제의 드립니다 이러면서 뭐가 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무슨 뭐 계약 조건을 위해서 어쩌고 저쩌고 뭐 하면서 막 뭐 인스타 아이디로 연락을 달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너무 신기해가지고 막 일단 할머니한테 막 자랑을 했어요. 막 손녀가 이런 사람이다 이러면서 막 꼴값을 온갖 꼴값을 다 떨면서 자랑을 한 다음에 이제 뭐 받을지 말지를 결정을 해야 되잖아요. 근데 그때 엄마 아빠가 집에 안 계셨어요. 그래서 제가 카톡으로 아빠한테 그 온 거를 캡처를 해가지고 보내주면서 제가 막 뭐 막 설명 그거를 아빠 뭐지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아빠가 유튜브로 홍보해달라는 건가 봐 하지마 이래가지고 네. 그러면은 모두 구독과 좋아요, 댓글까지 한 번씩만, 딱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, 자, 뭐, 네, 안녕히 가십시오. 네. 아, 그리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녹음한 걸 들어보니까 말투가 굉장히 바보 같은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아, 이미 영상이 끝났는데 무슨 양해야, 죄송합니다. 네, 아, 뭐가 죄송하지? 아, 일단 뭐, 네, 증거가 필요하신 분들은 네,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